여러분들 에스엔시스는 신규 상장할 때 제가 이제 추천해가지고 수익도 많이 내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 에스엔시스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선박 평형수 처리 시스템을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삼성중공업하고 직접적인 연관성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삼성중공업 가전팀에서 그러니까 기전이죠. 삼성중공업 그쪽 가전이라기보다 이제 그 기자재 이런 쪽에서 독립을 했어요. 2017년에 독립을 해가지고 세운 것이 에스엔시스 주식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당연히 이제 평형수 처리 시스템이라든지 선박 자동화 시스템, 배전반 뭐 이런 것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중공업에서 분사 독립해 가지고 이제 세운 회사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에 많이 기대서 또 먹고 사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 여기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평형수 처리 시스템이다. 퓨리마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평형수 처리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저쪽에 뭡니까? 예를 들어서 아리수 정제해가지고 수돗물로 쓸 때 정제를 하지 않습니까? 이 마찬가지로 바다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에 유해한 생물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평형수 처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죠. 자, 아까 이제 정제, 살균 정제 과정을 거쳐서 이제 아리수 한강물을 먹는 그런 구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유해한 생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유해한 것들을 이제 제거하고 동시에 살균도 해가지고 이것을 무해한 수준으로 만든 다음에 배출하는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선박평 처리 시스템입니다. 퓨리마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걸 주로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환경 이런 규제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꾸 이제 이런 쪽으로 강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선박 평형수 처리 시스템 말고도 가스 연료 저장 공급 설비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LNG, 바로 이제 삼성중공업에서 FLNG 수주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를 한다 하면 LNG 운반선 이런 것들이 이제 수요가 많이 될 거기 때문에 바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저장 공급 시스템, 요거 또 수혜가 예상이 되는 대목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뭐 대충 제가 이렇게 쭉 보여드리니까 아, 그런 회사구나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죠. 우리 에너지 효율 관리 시스템, 에너지 저장 시스템 뭐 이런 것들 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제일 큰 것은 평형수 처리 시스템 하면 바로 이 회사를 떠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이제 수주를 했을 때 이 회사의 경쟁력은 강화된다. 에스엔시스 일단 뭐 우리 신규 상장하면서 가치를 이제 상대 가치 다 평가받아 가지고 했는데 주가가 쳐올라왔기 때문에 그 이후에 주가가 좀 주춤했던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실적 개선세가 계속 일어나고 있고 3분기도 좋아질 것으로 판단되고 있어서 현재 자리에서는 이 회사가 지금 보면은 뭐 20배 수준이기 때문에 다른 조선기자재에 비해서 결코 비싸지 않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가가 쭉 빠져가지고 이제 한 차례 가격 조정을 쭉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진행되기 때문에 이 에스엔시스는 매수에 들어가야 됩니다. 매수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런 자리 55,000원 자리 아닙니까? 요 55,000원 자리 요거 하면은 이제 여기 58,000원 라인 여기까지 이제 다시 2차적으로 좀 상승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 움직임은 뭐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해야 되겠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5일선 이탈하니까 이제 하락하는 그런 형태인데 그 자리가 아니면은 여러분들 매수해서 이제 기본 전략은 55,000원, 그 다음에 58,000원 이렇게 보되 주가 상승하고 5일선 안 깨면은 계속 가지고 간다. 추가적인 상승 부분에 대해서는 요렇게 구도를 잡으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이제 저렇게 또 올라가게 되면 PER 자체도 또 그만큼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PER 자체가 비싸다, 싸다? 비싸지 않고 오히려 다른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셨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에스엔시스 매수에 들어가면서 대응하시고 우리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앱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제하에서 정말로 최고의 전문가들 24명의 주식코인 전문가들이 급등주를 변곡점에서 매수 매도가 싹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주고 있는데 왕초보 주린이들 개미 투자자 너무 쉽고 편안하게 폭풍 수익이 난다고 아주 뭐 장안의 화제가 된 것이 오르고 채팅앱 되겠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운로드가 일어나서 수익을 많이 챙겨가고 있습니다. 반통화 계좌도 요즘 같으면은 뭐 얼마 안 돼서 그냥 뭐 플러스 전환시켜 버리는 거, 그러다 보니까 개미들의 투자 천국이라고 불리는 곳 아니겠습니까? 100% 무료 리딩입니다. 뭐 100% 무료 리딩인데 여러분들 수익 랠리에 빠르게 동참을 해줘야 되겠죠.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하시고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에 로그인해서 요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24명 전문가 무료방이 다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제한 없이 입장이 되니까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대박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